피부미용 시리즈 칠 편 피부 노화와 주름 예방 생활 습관. 거울 볼 때마다 늘어나는 주름 걱정되시나요? 오늘은 피부 노화와 주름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립니다. 일. 자외선 차단 철저히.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원인은 자외선입니다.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것이 주름 예방의 기본입니다. 이. 충분한 보습. 건조한 피부는 주름을 더 빨리 만듭니다. 히알루론산, 세라마이드 같은 보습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사용하세요. 삼. 균형 잡힌 식단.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과일 채소를 섭취하면 피부 세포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특히 비타민씨, E, 오메가 삼가 중요합니다. 사. 수면 습관 개선. 숙면은 피부 재생의 골든타임을 지켜줍니다. 늦게 자기보다는 규칙적인 수면이 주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오. 표정 습관 관리. 찡그리는 습관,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습관은 주름을 더 빠르게 만듭니다. 자세와 표정 습관을 함께 신경 쓰세요. 피부 노화는 막을 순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. 여러분은 주름 예방을 위해 어떤 생활 습관을 실천하고 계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